네, 첫 번째 사연부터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떤 종목이 궁금하셔서 전화 주셨나요?
네, LG전자예요.
LG전자요?
네.
예, 시청자님, 얼마에 사셨어요?
네, 매수가 7만 원이고요.
네.
네, 비중은 20%예요.
네, 20%에 7만 원에 들어가셨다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시청자님. 지금 일단은 좀 수익을 보고 계시네요.
네.
아, 근데 목소리에 힘이 없으세요. 어떤 부분이 좀 답답하신가요?
제가 이거 산지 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아, 오래 들어가신 게 아니세요?
예, 네, 네, 네.
네.
굉장히 오래됐는데요.
네네.
제가, 이게 너무 변동성이 크고, 그래가지고, 떨어질 땐 또 너무 많이 떨어지고, 예, 예, 그래가지고, 예, 이번엔 좀 오르면 어느 정도 선에서 매도를 해볼까 하고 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어요.
그쵸. 최저점을 견디신 거네요. 네. 그렇군요. 잘 전화 주셨어요, 시청자님. 일단 들고 계시면서 마음고생이 너무 심하셔서 이번엔 좀 잘 올라오니까 이때를 이용해서 나와볼까 하시는 것 같은데 그 적절한 매도가가 얼마인지 참 모르시겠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네.
한번 잠시 기다려 주시겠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LG전자입니다. 오늘 종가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장에서 LG그룹주들 또 일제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LG전자 3.27% 올라서면서 75,800원에 거래 마감됐습니다. 네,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6월, 7월 꾸준히 좀 들었던 종목이라 많은 분들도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이재우 전문가님, LG전자입니다. 이 G3가 이렇게 좋을 줄 솔직히 전 잘 몰랐거든요.
네.
굉장히 반응이 좋으면서 LG그룹주들 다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실적부터 한번 점검을 해볼까요? 예상치보다 더 좋을 거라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뭐, 2분기 영업은, 2분기 이익은 뭐 영업이익 기준, 네, 일단 뭐 시장 컨센서스를 좀 충족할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뭐 싶고, 지난 분기 대비도 뭐 10% 이상 좀 성장할 것으로, 네, 그렇게 뭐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가전 부분, 뭐, 특히나 이제 뭐 여름철이기 때문에 또 이제 뭐 에어컨 판매라든가 뭐 TV 뭐 이런 쪽 가전 부분의 선전이 실적 성장을 LG전자 뭐 견인하고 있다. 뭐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사실 뭐 LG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가전 쪽이 좀 강점을 가지고 있는 뭐 그런 그 업체죠. 네. 어쨌든 그 본연의 사업 영역에서 일단 실적이 이제 뭐 받쳐주면서 예, 올해 주가가 이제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데, 근데 이제 뭐 가전 쪽만 실적이 좀 이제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뭐 추가 상승하기는 좀 힘들 겁니다. 예, 결국 그동안에 사실 LG전자가 스마트폰 부분에서는 조금 좀 뒤처졌었죠. 그런데 G3 출시로 인해서 이것이 국내 반응은 상당히 좋고, 네, 뭐 이로 인해서 어떻든 글로벌 뭐 진출에도, 네, 계속 이제 판매 증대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주가는 올해 상반기 때 상당히 괜찮은 흐름들을 보였습니다. 아마 출시 효과로 인해서 2분기 때 일단은 현재 뭐 스마트폰 부분은 뭐 가전 부분처럼 이익은 나진 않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주가를 견인할 수 있는 쪽은 아무래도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스마트폰이 이제 손익분기점을 넘어서서 수익으로 연결된다라고 하면, 예, 그러면 전체적으로 LG전자 주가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네, 그런 흐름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1분기 실적을 본다 하더라도 5천억 정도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2분기에도 이거보다 이 부분을 좀 상회하는 실적이 나오지 않을까 뭐 생각을 하는데, 근데 사실은 뭐 실적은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데, 시청자님께서 뭐 단기적인 전략, 네, 변동성 뭐 이런 부분들을 노리고 접근하는 쪽이 아니라고 한다 그러면은 하반기까지 보이는 가능하겠다. 설령 2분기 때 실적이 약간 좀 뭐 미진하게 결과치가 나온다 하더라도 결국 LG전자의 주가 흐름은 G3에 달려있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1분기 나쁘지 않았고 2분기가 좋으면 더 좋겠습니다만은 결국 하반기 때 이 G3를 비롯한 스마트폰 부분에 대한 어떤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염려는 할 필요 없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동안 시청자님께서 체감하셨던 그 변동성은 그 스마트폰이죠. 그 부분이 좋지가 않았기 때문인데 G3가 호조를 불어넣어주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LG전자의 어떤 뭐 역사적인 PBR 밴드로 본다 하더라도 일단 뭐 최근 좀 올라오긴 올라왔습니다만은 그래도 지금 뭐 저점권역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가전 부분 정도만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이게 뭐 크게 뭐 빠질 만한 뭐 내용은 아니다. 예, 여기서 추가 상승 만들려면은 결국 G3의 선전인데 이게 선전을 하는 쪽으로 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결국 주가는 추가 level up 될 수 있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G3에 정말 말씀대로 달려있는 건데 제가 듣기로는 이제 9월에 아이폰이 또 출시가 되잖아요. 그럼 또 경쟁 모델이 하나 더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부분은 좀 우려되진 않을까요?
사실은 그 부분 때문에 뭐 좀 최근에 조정을 받았죠. 뭐 LG전자뿐만이 아니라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특히나 그러나 삼성전자 쪽의 영향이 좀 더 클 것으로 뭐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이폰 6가 이제 9월 출시가 되는데 이로 인해서 LG전자 G3의 어떤 판매고에 영향을 미치지 않겠나라는 우려감들이 주가 조정을 만들긴 했습니다만은 사실은 그 LG전자가 G3 판매 호조로 올라왔다고는 합니다만은 뭐 그렇게 막 크게 올라온 부분도 아니겠고요. 실질적으로 LG전자가 스마트폰 부분에서 그동안에 굉장히 뭐 좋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장기간의 주가에 좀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아이폰이 출시가 된다 하더라도 이제 G3에서 뭐 큰 영향이 없다라고 하면은 이것은 오히려 추가적으로 조정 마무리 짓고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지 않겠나 뭐 싶고요. LG전자가 이제 6월 달에 이제 유럽이라든가 아시아 쪽에 이제 뭐 G3 판매를 시작을 했죠. 근데 뭐 7월 둘째 주부터 이제 미국 뭐 4대 이동통신사의 이제 판매가 개시가 됐고, 또 7월부터 이제 미국뿐만이 아니라 중국, 네, 이쪽도 추가적으로 그 매출이 이제 확장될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에 뭐 글로벌 시장에서의 선전이 나온다라고 하면 LG전자는 현재 가격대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을 형성시킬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뭐 그렇게 봅니다. 어쨌든 만약에 해외 판매가 좀 부진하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현재 자리는 어쨌든 뭐 기대감이 실리는 뭐 추가적인 반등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제 LG전자의 지역별 매출을 본다라고 하면요. 이건 뭐 스마트폰뿐만이 아니라 뭐 가전 쪽의 비중이 높죠. 가전 쪽 그 비중 다 포함된 건데, 일단 비중 한국이 20% 정도고요. 북미, 미국을 중심으로 북미 쪽이 22%, 오히려 한국보다 더 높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이 이제 뭐 미국에서 출시가 됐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내준다라면 가장 LG전자의 큰 시장인 북미 쪽의 성과를 내준다라고 하면 LG전자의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올해 고가를 넘어갈 수 있는 모멘텀이 되지 않겠나 싶어서 이 미국 쪽에서 판매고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되겠고요. 또 비중은 작긴 합니다만은 중국 시장, 뭐 무시할 수가 없죠. 7% 정도밖에 안 됩니다만은 어쨌든 중국도 이제 판매를 시작하기 때문에 이러한 뭐 중국과 미국의 판매량 관심 있게 좀 지켜볼 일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기대감이 더 크다는 얘기가 강조가 되고 있어요. 기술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시청자님이 7만 원에 들어가셨고 얼마 전에 최고가 7만 9천 원까지 찍고 내려왔습니다. 지금은 7만 5천 원대네요. 그런데 시청자님이 5만 8천 원대까지도 밀렸던 기억이 있으셔서 좀 많이 불안하셨던 것 같아요. 손절가와 목표가 함께 좀 짚어주시죠.
네. 58,000원이면은 모레 3월 달에 한번 밀렸었네요. 예. 근데 과거에 이런 흐름 보면은 뭐 굉장히 불안할 수가 있는데, 뭐 지나간 일이죠. 예, 그리고 바닥 치고 돌아서고 있기 때문에 그건 뭐 잊어버리시고 지금 현재 가격에 뭐 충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어보니까 저는 7만 원을 뭐, 예, 5월 이후에 매수하신 줄 알았는데 그렇다면 그 전에 매수하셨다가 약간 손실이 났다가 다시 복구시켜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요. 일단은 뭐 차트도 중요한데 뭐 내용적인 측면이 중요합니다. LG전자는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 이제 뭐 삼성전자 다음 뭐 2등 업체로서 사실은 프리미엄을 부여받기보다는 조금 이제 뭐 스마트폰이 부진하면서 좀 중기적인 하락을 보였죠. 하락을 보였는데 이 올라가고 있는 과정의 내용적인 측면들이 중요한 거죠. 가정문의 선정과 더불어서 G3의 판매 호조. 여기에 삼성전자 갤럭시 시리즈가 잘 나가면은 LG전자가 이 58,000원의 가격대, 예, 이거 다시 빠지지 않을까 걱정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좀 헤매고 있죠. 예, 그렇다면 오히려 LG전자 쪽으로 더 부각될 수 있는 가능성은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서 차트를 보시면 이제 뭐 그 1차 상승, 네, 중간 조정, 3차 상승, 주구서 지금 조정입니다. A파 조정, B파 반등, C파 조정까지 마무리 짓고 21일 평선 깼다가 61일 이평선 정도에서 바닥을 딛고 지금 22평선을 다시 뚫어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모양 나쁘지 않다. 거래만 더 실린다라고 하면 지금 최고가가 79,000원, 8만 원 근처인데 지금 75,800원이니까요. 이 가격대 뭐 8만 원 가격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나 싶은데 관건은 여기서 이제 선을 한번 연결을 해보면요. 예. 추세대를 쫙 연결해보면은 이 정도 자리가 되겠습니다. 뭐, 그래서 이 추세대 그 추세 저항 라인 한 77,000원 정도를 보이는데 이 자리를 뚫어낸다라면 8만 원대 가격대를 이제 볼 수 있게 되지 않겠나 뭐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 체크해야 될 부분들은 이 추세 상단부 라인 77,000원대를 넘고 안착하는지 한번 확인해야 되겠고, 넘고 안착하는 과정 속에서 거래량이 뭐 다시 좀 증가세로 좀 돌아서야겠죠. 지금 이제 거래가 뭐 여기서 한번 증가가 있었고요. 오늘도 거래가 좀 뭐 늘어나는데 77,000원 넘어가는 과정, 넘고 안착하는 과정 속에서 거래가 더 증가하는 그런 흐름들을 보인다면, 네, 7만 원대 후반 안착한 이후에 8만 원 돌파 수수로 가게 되지 않겠나, 뭐 그런 정도로 예측을 하면서 동종목을 한번 접근하시는 게 어떤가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절가를 정리를 해드린다라고 하면 결국 직전 저점이 72,000원을 이탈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LG전자의 어떤 그 하반기에 대한 전망이 혹은 G3에 대한 어떤 뭐 전망 자체가 좀 시장은 좀 안 좋게 생각하는구나라고 보시면서 72,000원 손절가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손절가까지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시청자님, 네, 많이 불안하셨던 부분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한번 전략을 들어보시면서 좀 도움 되셨나요?
네, 예. 네. 네. 네, 아우, 많은 도움 돼서 너무 자세하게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다행입니다. 가격 전략 메모해 주셨다가 잘 대응하셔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종목입니다. 지금도 핫하고요. LG전자의 전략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재우 전문가 투자 의견 보유입니다. 목표가 85,000원, 손절가 72,000원이고요. 장대진 부장 역시 투자 의견 보유 제시되고 있습니다. 목표가 79,000원, 손절가는 72,000원 동일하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게시판에 또 가보면 많은 분들이 종목 사연을 올려주고 계시는데요. 게시판에서 오늘 처음으로 살펴볼 종목은 증권통으로 참여해주신 하늘과 천사님의 일신석재입니다. 1230원에 들어가셨고요. 30% 현재 비중을 담고 계십니다.
자, 장대진 부장님, 5월부터는 꾸준히 좀 올라오다가 오늘 장에서 좀 3% 넘게 밀렸습니다. 이 일신석재가 지금 보니까 기관이 전혀 사들이고 있지 않네요.
예, 그렇죠.
어떻게 봐야 될까요?
시가총액이 작다 보니까는 뭐 이런 현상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대부분의 건축 기자재 종목들은 뭐 실적들이 1분기에 굉장히 좀 좋은 모양들을 보였습니다.
아, 네네.
그렇지만 이제 일신석재 같은 경우에 살펴보니까는 현재로서 그 당기 순이익은 뭐 0원, 그리고 이제 그 영업이익이 1억 원 정도 발생해가지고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개선됐긴 하지만은 뭐 그렇게 크게 개선된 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직까지는 지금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뭐 이렇게 주가가 뭐 힘없이 흘러가다가 최근 들어서 건축 기자재 종목들이 좀 흔들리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지금 주가가 내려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 종목에 대해서는 뭐 이 종목 교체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오늘 이제 주가가 내리면서 다시 21선을 지금 건드리고 있는데요. 21선을 이탈하는 뭐 1180원 정도, 그 정도를 이탈하게 된다고 하면은 일단은 뭐 다른 종목을 바꾸시는 게 낫다라고 보고 있고요. 반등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현재로서는 한 1,300원 정도, 전고점 부분이 1,300원 정도니까는 그 정도에서 나오시고 다른 종목으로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으로 들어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시청자님 조금 속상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종목 교체에 대한 전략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시판 종목 살펴봤고요. 전화 연결로도 시청자님 사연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을 저희가 도와드릴까요?
아, GS 홈쇼핑이요.
GS 홈쇼핑이요. 예, 매수가 비중 어떻게 되시나요?
네. 매수가가 27만 9,200원에 20%인데요.
예, 27만 9천 원에 20%요.
17만 9,200원에 20%인데요.
아, 예.
아, 저 올라갈 줄 알고 그냥 했더니만 이렇게 쭉쭉 빠져가지고 어떻게 될지. <laughs>
그렇구나. 얼마 전에 들어가신 거군요, 시청자님.
그쵸. 네, 막 오를 때 이제 또 한 번 더 올라가려나 하고 들어갔더니 제가 사면서 쭉쭉 빠지네요.
아, 예. 7월에. 그렇군요. 일단은 잘 올라갔어요. 그쵸? 7월 달에요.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기대감이 분명히 있으셨을 텐데 지금이 단기 조정인지 아니면 추세적으로 하락인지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화 잘 주셨고요. 시청자님 한번 진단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잘 좀 도와주세요.
아, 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중에 어느 분께 좀 진단을 듣고 싶으신가요?
네, 이재우 전문가님.
예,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고가 많으십니다.
네, 실례지만 주식하신 지 경력이 얼마나 되시나요?
네. 아유, 얼마 안 됐어요. 한 1년도 안 됐는데, <laughs> 잘 가길래 따라갔더니.
예.
<laughs> <laughs> 아이고.
며칠 전에 매수하셨겠네요, 그러면. 이번 주에.
네, 그렇게 됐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 그 전에 보면은 그 GS홈쇼핑이 연속 한 10일 연속 양봉으로 올라왔는데, 예, 중간 조정을 기다리는 게 맞죠, 매수하려면.
네. 네.
그죠? 근데, 10일, 11일 올라갔을 때 쫓아가는 것은, 약간 뭐 경험 부족이 아닌가, 뭐 싶고, 그러나 종목 선택은 전 나쁘지 않다.
네.
그렇게 이제 봅니다. 예.
네.
GS홈쇼핑 같은 경우 GS뿐만이 아니라 뭐 CJ홈쇼핑, 뭐 현대홈쇼핑 다들 조정 많이 받았어요. 예. 사실 뭐 작년도 12월까지는 이 홈쇼핑주들이 계속 신고가 갱신하면서 많이 뭐 잘 올라갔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TV 부분이 좀 부진하면서 약간 올해는 한 뭐 5개월 정도 조정세를 보였어요. 예. 근데 이제 홈쇼핑주의 그 주식이 사실 뭐 작년도까지 계속적으로 고가를 갱신했기 때문에 뭐 어떤 그 지금 현재 변화하고 있는 트렌드에 대한 주가의 반영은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 그렇게 이제 보는 부분들이었고, 그러나 이제 TV 부분에 대한 어떤 뭐 실적 약간 우려는 아직도 여전히 뭐 남아있긴 한데 하반기 좀 개선되지 않겠나라는 기대감이고, 일단 이제는 TV 부분뿐만이 아니라 이제 모바일 쪽을 이제 보셔야 돼요. 예. 근데 그렇다면 이제 그 홈쇼핑 3사 중에서 뭐 가장 비중이 높은 쪽이 GS홈쇼핑. 네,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고, 최근에 이제 모바일 쪽이 뭐 상당히 괜찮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GS홈쇼핑은 그동안의 장기 상승에 따른 피로도가 노출되면 한 5개월 정도 조정받았다. 그렇게 이제 보는 게 맞을 거고, 최근에 진행되는 상승은 또다시 어떤 뭐 기존의 실적과 그리고 모바일 부분에 대한 어떤 성장, 네, 이런 성장세가 주가 상승을 이끌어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GS홈쇼핑 같은 경우는 TV 부분에 대한 우려가 홈쇼핑 전반에 그동안에 한 5개월 동안 조정을 이끌었습니다만은 GS홈쇼핑은 이제 그 패션, 의류 쪽이 많아요. 예. 근데 그쪽이 마진이 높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저는 GS홈쇼핑의 어떤 뭐 실적의 우려는 좀 뭐 너무 과도한 것이 아닌가 싶고, 하반기에는 충분히 TV 부분에서도 실적 회복을 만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은 그 비록 쫓아가서 샀지만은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대로 이제 보유 홀딩 전략 가져가는 게 맞을 거고, 일단 제가 한번 그 시청자님께서 이 종목을 보유 기간은 단기로 보시나요? 중장기로 보시나요?
그냥 한 30만 원 정도 바라보고 중기 좀 가려고 그러는데요.
아, 중기로요? 네, 30만 원 정도는 저도 뭐 충분히 도달한 가능한 그 가격이 아닌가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네.
그래서 30만 원 정도까지 올라가면 아마 거기서 뭐 상당한 저항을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30만 원에서 네, 그 정도 만족한다라고 하면은 매도하시면 되겠고, 난 좀 길게 끌고 가고 싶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저는 GS홈쇼핑은 31만 2천 원 사상 최고가 이거 넘어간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30만 원의 저항대가 하나 있다. 예, 거기서 한 절반 정도 이익 실현하고 나머지는 제가 봤을 때는 한 30만 원대 중반, 한 3만 원에서 35만 원 정도까지의 상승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 아닐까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시청자님께서 선택의 그 문제겠습니다만은 어쨌든 30만 원 권역에서는 예, 한번 만족하고 이익 실현하든 아니면 절반 정도 이익 실현하고 나머지는 좀 중기로 끌고 가든 뭐 그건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시청자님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가격 전략 두 가지로 시청자님 선택을 좀 필요하실 것 같으니까요.
네.
같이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지금 좀 많이 빠졌잖아요.
네.
네, 근데 한 5% 그러면 조금, 네, 뭐 이렇게 추가 매수하면 내려올 때, 네, 하면은, 네, 조금 뭐 낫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여쭤봐 주시면 안 될까?
추가 매수가 고려되세요?
어느 가격대에서 5% 정도 해도 되는지.
아, 5%를 추가 매수하시려고요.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가격대가 좀 많이 더 내려왔기 때문에 한번, 네, 이왕 30만 원 갈 거면은 조금 더 싣고 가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전문가님, 들으셨죠?
네.
추가 매수 어떻게 보세요?
근데 이제 추가 매수라는 것이 사실 이 회사의 그 실적과 그리고 업황에 대한 기대로 매수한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매수한다 그러면은 빠졌을 때 이제 매수하는 게 맞겠죠? 예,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바닥 대비. 그리고 3일 조정이네 올라온 폭에 비하면 뭐 이거 조정도 아니에요, 사실은. <laughs> 그래서 싸게 산다라고 하면은 이거 만약 조정이 어디까지 들어오고 반전이 나올지 그건 뭐 저도 알 수는 없습니다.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래서 추가 매수한다 그러면은 뭐 조정을 마무리 짓고 예를 들어서 이제 28만 다시 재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 보면서 5% 정도니까 추가 매수하는 게 맞을 거고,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고 추가적인 조정이 더 들어온다라고 하면 최대 이제 더 빠지면 26만 원 정도까지 빠지면 추가 매수는 또 가능하지 않겠나, 뭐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추가 매수 지금 올라놓고 눌림목 조정 주는 구간에서 뭐 추가 매수 할 때는요, 이건 단기적으로 끊어가는 거고, 시청자님께서 중장기적으로 이제 포지션을 잡고 갈 때는 예, 주가가 이제 많이 빠졌을 때 valuation 매력도 있을 때 매수하는 건데, 어쨌든 지금 이제 5% 정도는 제가 봤을 때 가격으로 정하기 어려워요. 제가 봤을 때는 막 27만 원대에서 한번 저점 찍고 다시 반등이 나오지 않겠나 싶은데, 그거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보유 물량 그대로 이제 그 20% 가져가시되 이게 26만 원까지 빠진다. 그러면 더 추가 매수 해보시고요. 안 빠진다라면 그냥 20%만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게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해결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님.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유통주 중에 하나죠. 홈쇼핑주 GS홈쇼핑 살펴봤습니다. 자, 이어서 게시판 종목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264님께서 남겨주셨네요. 의료기기 장비주입니다. 뷰웍스 사셨는데요. 27,950원에 사셨고 비중은 40%를 들고 계십니다. 자, 수익 일단 축하드리고요. 장대진 부장님, 수익 더 내실 수 있을까요?
추세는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아마도 수익을 좀 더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뭐 엑스레이의 디지털화로 인해 가지고 이 회사가 최대 수혜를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로서는 뭐 전체적인 어떤 시장 분위기가 지금 헬스케어 관련주들이 지금 잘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를 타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분기 실적도 괜찮았고요. 2분기 실적도 괜찮게 나올 것이다라는 예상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2분기 실적이 발표되는 시기까지는 조금 더 뭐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렇게 본다고 하면은 주가의 어떤 흐름상을 본다고 하면은 차트상으로 이번에 3만 원 선을 돌파를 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다음 고점은 한 35,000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 이 정도의 실적 추세로 간다고 하면은 35,000원 정도의 지금 시가총액은 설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한 150억 정도만 이익을 내준다고 하면은 이 정도는 설명될 수 있으니까는 2분기 실적을 잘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2분기 실적까지는 한번 보자라고 이야기 드리겠고요. 다시 뭐 그 아래 내려와서 아까 3만 원 선을 돌파했다 했는데 다시 뭐 3만 원선을 내려와서 29,000원까지 내려오게 된다고 하면은 조금 뭐 물량을 줄이는 거는 생각해 보여야 될 건데 그 전까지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한 35,000원까지는 가져가 보자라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네. 부장님, 따로 그럼 손절가는 필요가 없을까요?
그렇죠. 뭐 29,000원 이하로 간다고 하면은 뭐 물량을 좀 줄이시고요.
네. 비중을 계속해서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최종적으로는 지금 25,000원에서 3만 원 사이를 계속적으로 박스권으로 있었단 말입니다.
네.
그러면은 25,000원까지 밑으로 내려간다는 것은 실적에 대한 어떤 뭐 이상이 생겼다라고 매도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25,000원이 깨진다고 하면은 전란단 매도해야겠지만은 그렇지 않다고 하면 좀 가져가 보자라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네, 2분기 실적이 분수령이 되겠습니다. 시청자님, 뷰웍스의 실적 잘 확인을 해보시고요. 목표가는 35,000원, 그리고 손절가 25,000원으로 제시됩니다. 만약에 밀릴 경우 29,000원부터는 비중을 축소하자는 전략입니다. 자, 1부 마지막 종목이었습니다. 뷰웍스까지 살펴봤고요. 저희는 종목진단 2부에서 이어가겠습니다.